인공지능 시대가 머지않은 지금, 제 아무리 뛰어난 로봇이라고 해도 할 수 없는 한 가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공감 능력인데요. 사람의 마음을 달래고 움직이는 공감 능력은 로봇이 대신할 수 없는 인간 고유의 권한입니다. 그래서 사 차 산업시대에는 공감을 잘 할 줄 아는 사람이 인재로 떠오른다고 합니다. 클로즈업 기업현장, 사람에 의한, 사람을 위한 기술을 만드는 오늘의 기업들을 여러분 지금 만나러 갑니다.
에너지 하베스팅은 진동과 열, 소음 등 일상생활에서 버려지는 에너지를 수집해 전기 에너지로 변환하는 친환경 에너지 기술입니다. 이는 사 차 산업혁명의 에너지 효율성 제고를 위한 핵심 기술로 관심이 날로 증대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런 에너지 하베스팅 기술을 이용한 인체 삽입형 의료기기 충전 기술을 개발하고 있는 기업을 찾아왔습니다. 어떤 곳인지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저희 기업은 에너지 harvesting 기술 기반의 벤처기업으로 인체 삽입형 의료기기, 웨어러블 아이티 기기, 충전 기술과 같은 에너지 솔루션 연구 개발에 힘쓰는 알앤디 스타트업 기업입니다. 저희는 초음파 기반 무선 충전 기술을 연구하는 바이오테크 스타트업으로 인체에 무해한 초음파를 활용하여 체내 삽입형 의료기기를 충전하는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의료기기의 소모 전력을 최소화하는 방안이 꾸준히 연구되고 있지만 시스템에서 소모하는 전력은 더 줄이기가 어렵고 오히려 건강한 삶을 보장하기 위한 더 많은 기능을 요구하고 있어 소모 전력이 증가하고 있다. 또한 체내 삽입형 기기의 소형화가 요구되고 있지만 배터리 크기의 제약으로 소형화에 한계가 있어 체내 삽입형 기기의 사용 시간과 소형화에도 제약을 갖고 있다.
최근 세계적인 고령화로 수명 연장 및 인체 기능을 돕는 기기인 전자약과 체내 삽입형 의료기기에 대한 수요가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기존의 의료기기는 한정적인 배터리 수명 문제로 주기적인 교체 수술이 필요한데, 교체 수술은 환자 감염에 대한 위험 부담과 치료 비용 증가로 인한 경제적 부담 탓에 시장에서의 수요 확대에 있어 제약 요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저희는 초음파와 마찰전기를 이용한 무선 충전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금속형 의료 소재로 완전히 밀폐된 환경에서도 의료 초음파를 이용해 수직, 수평으로 운동하는 물질 간의 마찰과 진동에 의한 정전기 발생을 이용하여 전기 에너지를 발전시켰다. 발전된 에너지는 전원관리 직접 회로를 이용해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음을 입증하였다.
저희 초음파 기반 마찰전기 발전 기술은 의료기기 티타늄 케이스를 투과하여 무선 충전이 가능하고 인체에 무해한 에너지원으로 체내 심부에 위치한 의료기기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다는 강점을 가집니다. 또한 한 달에 오 분 충전만으로 전자약의 동작 수명을 두 배 이상 증가시킬 수 있을 것으로 예측되며, 향후 배터리가 필요 없이 무선 충전으로만 구동 가능한 체내 삽입형 기기를 제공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기술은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일 년 세계적인 학술지인 사이언스와 네이처 커뮤니케이션에 게재된 바 있다. 이러한 기술력을 통해 굴지의 투자 기업으로부터 Pre-A 투자를 유치한 바 있으며 올해는 과학기술정보통신부의 전자약 기술개발 사업과 중소벤처기업부 팁스 프로그램 지원기업에도 선정되었다.
그 저희의 독자적인 기술은 그 초음파를 이용을 해서요. 초음파가 이제 어, 몸에 인가가 되게 되면 이 초음파가 이제 저희가 삽입된 의료기기 내에 있는 그 에너지 발전 부분을 진동을 시키게 되고, 이 발전 장치에 의해서 만들어진 전기가 이제 배터리 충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일 차 전지가 아니라 이 차 전지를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소형화를 시킬 수가 있고요. 소형화를 시킬 수가 있다는 얘기는 기존의 이런 수술에서 시술을 통해 가지고 인체 삽입형 의료기기를 저희가 인체 내에 편리하게 삽입할 수가 있다는 얘기고요. 이런 이 삽입형 의료기기를 통해서 비만 치료라던가 그다음에 과민성 방광, 그리고 이제 다리를 이렇게 저시는 족하수 치료 등의 치료를 저희가 목표로 이런 기술 개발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궁극적인 목표는 의료부품 제조 소부장 기업으로서 기존 강자인 글로벌 의료기기 회사와 아이티 기반의 전자약의 핵심 충전 소자 및 기술을 납품하는 엠디오 기업으로 성장하는 것이다. 이를 위해 올해 안에 체내 삽입형 기기의 충전 기술을 완료할 수 있도록 발전 소자 개발 및 안정화에 집중하고 있다.
저희는 이천이십이 년 구월에 십 밀리와트의 발전 소자 출력 목표를 달성했고, 현재는 이십 밀리와트 이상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상용화를 위한 장기 유동성 데이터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하반기에는 아이에스오 일삼사팔오 전자약 충전 기술 관련 인증을 획득할 예정이며, 차년도에는 소자 안정성에 대한 독성 테스트, 전자약 제조를 위한 인증과 함께 충전 플랫폼 고도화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들은 이천이십오 년 발전 소자 기반 신경자극 분야의 전자약 시작품의 식약처 인증을 완료하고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를 기반으로 바이오 기술 성장하는 것을 목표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다.
저희 기업은 앞으로도 미래 혁신 기술을 활용하여 사람과 환경을 생각하는 이로운 기술과 서비스를 제공을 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또한 체내 삽입형 의료기기를 위한 에너지 솔루션을 개발하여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자 합니다. 초음파 에너지 harvesting 기술을 기반 체내 삽입형 기기를 통하여 행복하고 건강한 수명 증가의 꿈을 이루어가겠습니다.
남다른 기술력과 오랜 노하우를 통해 혁신적인 의료기기 에너지 솔루션을 선보이고 있는 이들 기업. 이들이 있기에 대한민국 의료기기 충전기술 시장의 경쟁력을 함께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 해양 환경 변화에 영향을 덜 받으면서 양식 수산물을 연중 안정적으로 생산할 수 있는 육상 기반의 친환경 양식 시스템의 변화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이에 스마트 순환여과 양식 시스템을 새롭게 선보여 주목받고 있는 기업이 있는데요. 이들이 선보인 새로운 양식 시스템, 지금 저와 함께 확인해 보시죠.
양식장에서는 폐사율이 증가하고 이로 인해 물고기 양식을 하는 어민들은 많은 경제적 피해를 입기도 했습니다. 저희 기업의 고민은 여기서 시작되었습니다. 더 이상 바다를 이렇게 내버려둘 수 없다는 고민은 물을 여과해서 다시 사용하는 친환경 순환여과 시스템이라는 기술을 양식 분야에 적용하기 시작했고, 또한 현장 인력의 노령화를 해결하기 위해서 순환여과 시스템에 자동화를 추가하여 스마트 순환여과 시스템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바다 환경을 위해 노력하는 어민들이 물고기를 더 잘 파실 수 있도록 에이에스씨 인증을 더해 저희 기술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세계 양식 선진국은 기후변화와 자연재해, 그리고 외부 질병으로부터 안전하며 환경 친화적인 순환 여과 양식 기술 개발에 노력하고 있다. 향후 연안 양식장의 배출수에 대한 규제가 강화될 것으로 전망되면서 저탄소, 친환경 해수 순환 여과식 양식 시스템을 개발하기 위한 기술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다.
순환여과 양식 시스템을 선보이고 계신다고 들었는데요. 어떤 시스템인지 소개 부탁드립니다.
현재까지는 바닷물을 펌프로 퍼올려 사육수로 활용하고 다시 바다로 흘려보내는 유수식 방식이 일반적인데, 순환여과 방식의 경우 어류 양식에 이용된 물을 배출하지 않고 수처리하여 재활용하는 방식입니다. 순환여과 양식 시스템은 양식에 필요한 사육수의 유입과 배출을 최소화하는 과정에서 다양한 장점이 존재하는데요.
특히 계절에 상관없이 수온을 일정하게 유지하여 에너지 비용을 절약할 수 있고 적정 수온 유지를 통해 어류의 빠른 성장을 유도한다는 점에서 양식에 특화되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새 환경에 대한 이슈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 부분에 있어서도 환경적으로 매우 친환경적인 시스템입니다.
순환여과 양식 시스템에 대한 다양한 연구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곳 시스템이 각광을 받고 있다고요. 어떤 이유 때문일까요?
저희가 설계하는 시스템은 특징적으로 운영자가 니즈로 하는 어종과 목표 생산량 등을 담보하기 위해서 매스 밸런스를 기반으로 생물학적 여과조를 설계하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배관 내 적정 유량이 통과할 때 발생하는 수두 손실을 감안하여 현장 상황에 적절한 설계를 할 수 있도록 유체역학 기반 수리 설계도 항상 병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체적으로 저희 설계에 대한 기술력 확보와 큐씨를 위해 수처리 장치, 생물학, 스마트화에 대한 다양한 연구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기업의 이런 융복합적 지식을 활용한 설계는 해외 몇몇 업체에서 구현을 하고 있지만 현재 국내에서는 유일하기 때문에 각광받고 있습니다.
순환 여과 양식 시스템은 고수온, 저수온, 냉수대 등의 자연재해로 발생하는 폐사율을 낮추고 해수의 취수, 양수 비용 등을 절감해 광어 양식 어가의 소득 향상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다.
뿐만 아니라 에이에스씨 인증 컨설팅도 진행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소개 부탁드립니다.
수산자원의 고갈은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닌 우리에게 곧 닥칠 문제로 에이에스씨 인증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저희 컨설팅은 에이에스씨 인증에 필수적인 작업일지의 전산화를 통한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또한 에이에스씨 인증 수산물 유통에 필요한 이력 추적 시스템을 제공합니다. 저희는 수산학 전공연구원의 현장 맞춤 컨설팅으로 진행하고 있으며 에이에스씨 인증에 필요한 교육 및 제반 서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양식 산업은 친환경, 자동화 기반의 스마트팜을 중심으로 변화할 것이다. 이들은 변화의 중심에서 나아갈 수 있도록 미래 양식 산업의 방향성에 대해 끊임없이 고민하고 현장에 적용 가능한 실용기술 개발을 목표로 다양한 연구를 진행하고 있다.
저희는 정형화된 순환여과 양식 시스템을 설계해서 납품하지 않고 수리학, 공학 기반 설계 기술을 이용해 어떤 현장이든 최적의 설계가 가능하다라는 점이 가장 큰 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존 시설을 최대한 활용하여 구축하기 때문에 구축비를 절감할 수 있는 경제적인 시설 구축이 가능하고, 생산자 입장에서는 익숙한 시설에서 생물을 사육하기 때문에 안정적인 운영이 가능하다고 봅니다. 실제 저희 기술력 검증을 위해 저희가 설계하고 직접 운영하는 넙치 순환여과 양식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쓰리디 도면 설계를 통해 모든 설계 과정을 어민과 공유하고 현장 맞춤형 설계를 진행한다는 점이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회사의 설계 모토는 최고의 기술을 적용하였지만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스마트 순환여과 양식 시스템을 만들자는 것입니다. 그동안 별다른 선택지가 없어서 기존 양식 방법을 고수하고 있는 양식어민, 순환여과 양식이 좋다는 걸 알고 있지만 어려울까봐 선뜻 다가서지 못하는 양식어민, 그리고 기호 귀촌 후 새롭게 양식산업으로 다가서는 모든 분들을 만족할 수 있는 시스템과 서비스를 제공해드리는 것이 저희 회사의 목표입니다. 저희 회사는 바다는 저희가 지킨다, 양식어민과 늘 함께 성장한다 등의 양식업계의 주인의식을 가진 진정한 프로의 모습을 보여드리고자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양식어민의 오랜 고민이었던 경제성과 인력 고용 문제는 물론 환경 문제까지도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 솔루션을 제시한 이들 기업. 이들의 노력으로 더 건강하고 청정한 양식 환경이 만들어져서 수산업의 발전으로 이어지길 함께 기대해봅니다.
지금은 많이 줄어들긴 했지만 세계 곳곳에선 심심치 않게 공사 현장이 붕괴되는 사건 사고가 발생하곤 합니다. 이 사고의 주요 원인 중 하나가 바로 철근과 관련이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대한민국 공사 현장의 안전을 책임지고 더 나아가 구조물의 성능까지 책임지고 있는 기업을 찾아왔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저희 기업은 많은 공사 현장에서 사용되고 있는 피씨 공법에 적합한 철근 특수가공 및 피씨 매립 철물을 제작 및 납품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저희만의 가공 기술력을 바탕으로 철근 및 피씨 lattice 철근을 특수가공해 각 고객사에 납품하고 있으며, 커플러, 정착구, 피씨 연결 매립 철물 등의 피씨 매립 철물을 제작해 공급하며 작업장의 안전은 물론 완공될 구조물의 안전과 성능까지도 책임지고 있습니다.
피씨 공법이란 기둥, 보, 슬래브와 벽 등 아파트 구조물 등을 공장에서 미리 만들고 현장에서는 조립만 하는 방식을 말한다. 공장에서 생산하기 때문에 높은 품질을 보장하는 방식인데, 이 품질을 보장하는 데 핵심이 되는 것이 바로 철근 및 연결 매립 철물이다.
피씨 철근 가공은 고도의 기술력을 필요로 하는 분야입니다. 시중의 기계 재원 자체가 정밀 기계가 아니기 때문에 순수 가공 노하우와 기술력에 기댈 수밖에 없는데, 저희는 독보적인 가공 기술력을 바탕으로 센치 단위의 공차를 밀리미터 단위로 맞춰 정밀 가공에 납품하고 있습니다. 또한 설계 단계에서부터 현장에 최적화된 설계가 가능합니다. 설계팀이 현장 경험을 지닌 전문가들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전문 지식을 토대로 현장의 상황을 파악하고 실제로 현장에 요구하는 것을 충족시킬 수 있는 시공도 산출이 가능합니다.
이들은 국내 케이에스 인증 제품 가운데서도 칠 대 제강사의 제품만을 사용해 재료의 품질 차이를 최소화하고 구조물에 필요로 하는 철근 절단 및 스트럽이나 사각 후프, 유바와 앙카 등의 소재 절곡 등 철근 자재와 가공을 하나로 진행하고 있다. 또한 커플러, 정착구, 피씨 연결 매립 철물 등을 전문적으로 가공해 납품하고 있다.
피씨 연결 매립 철물은 피씨 부재의 접합 부분에 사용되는 철물로 현장에서 조립형으로 시공되는 피씨 공법에서 상당 부분 중요한 역할을 하는 부품입니다. 피씨와 피씨가 접합될 때 철물이 피씨 부재 부분, 더 나아가서는 건물 부분의 하중을 지지해야 하기 때문에 철물에 문제가 있을 경우 건물 자체의 구조적 문제로 이어질 수 있어 생산 시 정밀한 가공과 제작을 필요로 합니다. 저희는 고객사와의 충분한 커뮤니케이션을 바탕으로 설계도에 가장 적합한 연결 매립 철물을 제작 납품하고 있습니다.
피씨 매립 철물은 건축물에 구조적으로 영향을 미칠 뿐 아니라 철근 및 부재들의 물리적인 결합으로 구조물의 강도 및 안전성을 결정하게 해주는 중요한 요소다. 이들은 피씨 연결 매립 철물 외에도 철근 커플러를 생산하며 구조물의 안전성에 이바지하고 있다.
철근 커플러는 철근과 철근을 연결할 때 사용하는 기계적 이음 방식의 철물을 이야기합니다. 저희는 일반적인 나사 가공이 아닌 인치 나사 가공이나 밀리미터 나사 가공 등 고객의 상황에 따른 나사 가공 요청을 충족시킬 수 있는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어 주문 제작 방식으로 고품질의 제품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 또한 커플러와 접하는 철근을 정교하게 전조하는 노하우가 중요한 만큼 오차 없이 들어맞는 커플러와 피씨 철근을 원스톱으로 제작할 수 있습니다.
철근의 소량 가공 및 맞춤 주문 제작이 가능하다는 장점뿐 아니라 이들 기업의 장점은 다양한 형태의 특수 가공이 가능하다는 점도 있다.
구조물의 안전과 성능을 책임지는데 우리의 철근 및 철물 가공 제작이 중요하다는 것을 항상 마음속에 새겨두고 작업에 임하고 있습니다. 최고의 기술진들과 고성능의 작업 라인을 기반으로 저희는 앞으로도 고객사가 요구하는 바를 신속하게 처리하여 고객사의 공사 진행에 차질이 없도록 지원할 것입니다. 나아가 고품질의 자재 사용 및 완벽한 가공 작업을 거친 제품만을 납품하여 불량 철근 및 철물로 인해 안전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하는데 앞장서겠습니다.
점차 많은 현장에서 현장에서의 철근 가공이 아닌 공장에서의 철근 가공 작업으로 바꿔가고 있는 가운데 이들은 더 효율적이고 체계화된 작업 방식을 발굴하고 적용하며 대한민국 구조물 시공 현장에 안전 문화를 조성해가고 있다.
산업 전반에 걸쳐 막대한 영향을 주고 있는 디지털 기술. 이 기술을 기반으로 어느 한 분야가 아닌 다양한 분야에서 새로운 내일을 그려나갈 수 있게 됐습니다. 오늘은 이러한 디지털 기술을 능수능란하게 다루며 다양한 산업의 미래 전망을 환하게 밝혀주는 기업이 있어 찾아왔습니다. 우리는 앞으로 어떤 디지털 혜택을 누릴 수 있을지 이들과 함께 확인해 보시죠.
바이오, 통신, 방위산업, 항공우주 산업들이 비약적인 발전을 할 수 있었던 배경에는 혁신적인 디지털 기술이 있었습니다. 저희 기업은 디지털 기술을 바탕으로 고객 맞춤형 디지털 솔루션을 개발하고 제공하고 있는 곳으로 제품에 대한 고객의 요구와 기대사항을 정확하게 파악하여 다양한 니즈를 모두 충족시키는 결과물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기업을 설립해 꾸준한 연구 개발을 이어오고 있는 이들은 다수의 특허 출원 및 등록을 통해 의왕시장상 수상 등의 수상 실적을 가지게 되었다.
현재 저희가 진행하는 사업으로는 디지털 프로세스 기반 사업, 신호처리 기반 레이더 사업, 디에스알씨 기반 엠엘에프에프 분석 사업, 방산 점검 장비 사업이 있습니다. 디지털 프로세스 기반 사업의 일환으로 저희는 이동통신과 방위산업, 그리고 국책과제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신호처리 기반 레이더 사업에 있어 이들은 보유한 혁신적인 기술을 기반으로 근거리 및 원거리 레이더, 편파 레이더 등을 개발 중에 있다. 또한 디에스알씨 기반 엠엘에프에프 분석 사업에서 이들은 근거리 무선 통신을 이용한 다차선 하이패스 분석을 실시하고 있다. 그리고 방산 점검 장비 사업과 관련해서는 통합 소나 체계, 전술정보 운영 체계를 개발하여 국내 유수의 기업에 납품하며 그 성능을 인정받고 있다.
저희는 다차선 smart tolling 디에스알씨 분석 장치와 알에스유 안테나 제어기, 차량용 오비유 개발을 진행하고 있으며 관련 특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장치들은 현재 다차선 smart tolling 시스템의 다양한 문제점을 해결하는 시스템으로 오티에이 측정을 위한 기술입니다. 통합 소나 체계는 신형 구축함에 탑재되는 소나 체계인데 이중 선체 고정 소나, 점검 제어반 및 검사 장비를 개발하였습니다. 그리고 전술정보 운영 체계로는 군 무전기 소형 경량화 모듈과 자동화 시스템을 개발하였습니다. 이 제품들은 티씨피 아이피 및 시리얼 통신으로 체계 이중화 장비 에뮬레이션 기능을 합니다.
또한 상태 측정과 고장 진단 결과 측정, 자동 보호 기능, 출력 및 주파수 고정, 출력 제어 기능을 수행합니다. 그리고 계측기 자동화 연동 시스템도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이들 기업이 다수의 사업 분야에서 맹활약하고 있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사업별로 핵심 기술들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이다.
디지털 프로세서 분야에서 저희는 다양한 마이크로 프로세서 보드와 에프피지에이 보드를 개발했습니다. 이 제품들은 ARM 기반의 그리고 에프피지에이 기반의 시스템 embedded 모듈로 시스템 제어 및 시스템 상태 조회 기능, 상위 연동 기능, 원격 다운로드 기능, 유아이 연동 및 알람 히스토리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정적 및 동적 소프트웨어 신뢰성 인증 시험을 통해 저희 제품의 신뢰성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신호처리 기반 레이더 분야에서 이들은 선박 레이더를 비롯해서 스마트 가로등 레이더, 레이더 신호 발생기, 디지털 수신기 및 에프피지에이 기반 통제 장치와 티알 모듈 컨트롤러 유닛을 제작하고 있다.
선진화된 신호처리 기반 레이더 시장을 위해서 저희 기업에서는 에프피지에이 기반의 저전력, 초경량, 고속 신호처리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실시간 아이큐, 디큐 신호처리 기술, 고해상도 전파 강속의 파라미터 산정 기술, 엘에프엠 방식의 펄스 모듈화 설계 기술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고해상도 이중편파 송수신 기술, 펄스폭 가변 및 dual 피알에프 설계 기술도 신호처리 기반 레이더 분야에서 저희 기업을 지금의 위치로 끌어올리는 데 크게 기여하였습니다.
이외에도 이곳은 세포배양 기반 바이오 분야에서도 세포 분리 및 성장 인큐베이터, 쓰리디 세포배양 인큐베이터, 바이오 인터페이스 장비 등의 제품들을 선보이며 입지를 다져가고 있다.
새로운 기술이 혁신을 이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새로운 기술의 대부분이 바로 디지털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전 직원 모두 관련 분야의 연구를 더 집중하여 고객이 만족하는 이상의 성과물을 제공하며 디지털 기술 개발 및 디지털 전환이라는 시대적 요구를 앞장서서 실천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빠르게 변해가는 산업과 경제, 그 속에서 디지털 기술의 중요성은 점점 더 커져가고 있는 가운데 디지털 기술 패권 경쟁에서 우리나라가 유리한 입장에 서 있는 이유는 바로 이들이 있기 때문이다.